팀에 대한 이미지를 좀 바꾸고 싶어서 선수단이 처음부터 결과에 만족하지 말고 과정에 경기력에 대해서 좀 많이 신경을 쓰자고 얘기를 했어요.
피지컬 코치로서는 참 편리한 도구다.
광주에프씨 이정효 감독입니다. 대견하다. 승격하고 우승은 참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좋은 성과를 낸 것은 저희 선수들이 어려운 환경에서 여러 가지 좀 희생하면서 이뤄낸 우승이기 때문에 대견하다고 하고 싶어요. 첫 시작부터 승격하고 우승이 목표가 아니었어요. 좀 편견을 깨고 싶었어요. 광주 같은 경우에는 승격을 하고 강등이 되고 그런 팀에 대한 이미지를 좀 바꾸고 싶어서 선수단이 처음부터 결과에 만족하지 말고 과정에 경기력에 대해서 좀 많이 신경을 쓰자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런 부분이 좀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. K리그 원에서 우리는 경쟁력을 만들어가는 팀, 팀을 만들어야 된다. 그게 목표였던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에프씨 미드필더 정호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다이순 이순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초반에 전체적으로 저희가 뭐 이제 다른 팀들보다 올 시즌을 준비하는 시기가 조금 늦기도 했고 전체적인 선수 구성이나 조금 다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즌이 들어와 버리니까 정리가 덜 된 부분들이 어수선함이 로 좀 이어졌었는데 경기를 치르면서 단단해지는 느낌들이 들면서 또 결과도 계속 좋게 따라오고 감독님이 이렇게 친근하게 선수한테 먼저 다가가서 장난도 쳐주시고 좀 편하게 해주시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게 경기장 바깥에서는 가족 같고 그런 분위기가 좋은 것 같고 다들 젊은 마인드로 서로 소통하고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은 상태입니다.
처음엔 진짜 적응하기 어려운데 아무래도 운동하면서는 형들이 다 잘 챙겨주셔서 같이 전술훈련도 하면서 조언을 많이 해주시고 시즌을 치르면서 배우면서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광주에프씨 피지컬 코치를 맡고 있는 김경도라고 하고요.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최적의 몸 상태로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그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첫 번째는 제가 플코를 사용하기 전에는 엑셀 파일로 다 일일이 선수들한테 메시지로 받고 제가 수기로 다 작성을 했는데, 그렇게 되다 보니까 관찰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. 선수들의 그런 몸 상태를. 그냥 체크하는 데만 끝나버리는 시간들이 너무나 많았는데, 플코로 하니까 선수들이 각자 알아서 체크를 하니까 제가 체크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그 관찰자로서 바라보니까 선수들이 어디가 나쁜지, 또 수면의 질은 좋았는지, 컨디션은 또 얼마나 좋았는지 나빴는지, 또 스트레스, 뭐 부상은 어디에 노출되어 있는지 그걸 한눈에 볼 수 있어가지고 선수들과 그걸 통해 가지고 소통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피지컬 코치로서는 참 편리한 도구다.
플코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 없었을 때는 그냥 감으로만 하는 거잖아요. 뭐 괜찮아? 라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선수는 게임 뛰고 싶어 괜찮다고 하죠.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, 감독들이. 플코라는 시스템을 안 봤으면 그 선수가 얼마나 뛰었는지 왜 힘들었는지 잘 모르는데, 근데 저희 에이티 선생님하고 피지컬 코치님이 이 플코라는 프로그램으로 데이터를 다 뽑아줘서 본인들이 종합적으로 예상했을 때, 아, 이 선수는 쉬어야 됩니다. 이 선수는 하루 더 쉬어야 됩니다. 이 선수는 주중 경기 때 어, 삼십 분 이상 뛰면 힘듭니다. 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. 그럼 저는 전적으로 믿어요. 왜냐면 그분들이 더 잘 알기 때문에. 그런 쪽으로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외적 부하고 내적 부하를 항상 보고 있는데요. 외적 부하에서는 이제 지피에스를 활용해가지고 선수들의 뛴 거리라든가 운동 강도를 그렇게 체크를 하고 있고, 내적 부하는 선수들이 얼만큼 실질적으로 훈련을 했는지 플코를 통해 가지고 어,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걸 통해 가지고 훈련을 또 다음 훈련을 또 짜고 있고요. 올해 정말 다행히 플코를 사용하고 나서 선수들의 부상이 정말 많이 줄어들었고요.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 같습니다.
저는 발목이 자주 접질려가지고 계속 플코 그 부상 부위 체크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거기 체크해 놓으니까 쌤들이 치료도 하고 계속 어떠냐고 물어봐 주시고 다 알고 계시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저희가 이거를 다 수치화시켜서 이렇게 적어 놓으니까 코치님들이 먼저 그거 보고 저희한테 먼저 물어보시고 다가와서 얘기를 이렇게 하실 때가 있어요. 이게 컨디션이 오늘 안 좋다고 적으면 오늘 컨디션 안 좋더라? 뭐 어떤 일 있었냐? 이렇게 먼저 물어봐 주니까 훈련 나갈 때 컨디션 안 좋은 걸 다들 인지하고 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해보자, 이렇게 좀 마음을 편하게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그런 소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창구가 명확하게 열려 있으니까 그런 게 좀 좋지 않을까? 네.
저도 어렸을 때부터, 초등학교 때부터 축구를 계속 했지만 아파도 참고 뛰어야 된다라는 그 강박감이 어렸을 때가 어떻게 보면 더 심하거든요. 왜냐면 그때는 진학 문제가 결려있기 때문에 이 대회에서 성적을 못 내면 막 못, 못, 내가 다음 스텝을 못 밟을 수도 있고, 그런 것 때문에 제 기억에서도 어렸을 때 막 아파도 막 참고 뛰었던 경험이 있는데 결국에 그게 나중에는 안 좋게 돌아오더라고요. 더 큰 부상을 만들거나 아니면 내가 아파서 그걸 참고 뛴다고 할지언정 경기장에 들어가면 백 퍼센트 내가 가진 능력을 발휘를 못하니까 결국 그게 손해가 돼서 돌아오는 경험을 많이 했어서, 본인의 선수 인생을 좀 길게 보고 지금 이 한 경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전체적인 선수 생활이 네, 그게 중요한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인지하고 어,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잘 활용을 해서 네, 본인의 성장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
광주 에프씨에 대한 이미지, 또 강등되겠지? 얼마나 버티겠어? 라는 이미지를 바꾸고 싶어요. 그래서 저희 광주 에프씨는 강팀에 대한 이미지를 바꾸기 위해서라도 상위 스플릿을 먼저 가는 게 목표고요. 우리 선수들하고 케미가 잘 맞을 만한 선수, 좀 잠재력 있는 선수들 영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다음 시즌 케이 원이니까 더 경쟁력 있는 팀으로서 강등 경쟁을 하지 않는 팀 목표일 것 같고, 개인적인 목표는 많은 경기에 나가는 게 제 목표예요.
다음 시즌 제 목표는 상위 스플릿이고요. 올해 이 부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내년에 일 부 리그에 가서도 경쟁력 있는 선수라는 걸 좀 증명해보고 싶은 게 개인적인 목표입니다. 스마트한 팀 성장의 시작, 플코!
스마트한 팀 성장의 시작, 플코.